여긴 지하주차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티비의 안팀장입니다. 여기는 소사역 도보 칠 분 거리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이고요. 오피스텔 아니고 아파트 현장입니다. 거실이 상당히 넓게 시공된 현장이고요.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좋은 현장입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이고요. 거실의 폭은 사 미터 이십이 나오고 있는 현장입니다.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 남향집의 현장이고요. 내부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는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육 인까지 앉아서 식사할 정도로 길이감이 좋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은 그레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상판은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상부 쿡탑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 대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환기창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키 큰 장 한 칸 시공되어 있는데 전자레인지와 전기밥솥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상당히 많은 상태고요. 주방이 크게 시공된 현장입니다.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 큰 방입니다. 열두 자 장롱 들어갈 수 있고요. 창문의 향은 남향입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안방 화장실 앞에 화장대가 기본 시공된 현장입니다. 부부욕실이고요. 양변기와 세면대 기본 시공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침대, 책상, 옷장까지 들어갈 만한 사이즈입니다. 두 번째 방 작지 않은 사이즈고요.
두 번째 방을 통해서 통 베란다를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베란다 길이는 구 미터가 나오고 있고요. 안쪽에 보조 주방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 가스레인지 이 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대피 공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통 베란다가 굉장히 길게 시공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침대, 책상, 옷장까지 들어갈 만한 사이즈를 보이고 있고요. 안쪽에 세탁기를 연결할 수 있는 수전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두 평 정도 되는 다용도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창문의 향은 남향이고요. 이 현장은 통 베란다 하나, 베란다가 두 개 시공된 현장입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이 굉장히 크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샤워 파티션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 시공된 현장입니다. 샤워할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이 있고요. 화장실이 큰 편에 속하는 현장입니다. 젠다이 선반과 거울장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남향집의 거실이 넓은 현장이고요. 삼십이 평형 아파트 현장입니다. 창문의 향은 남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에 창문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소사역에서 쓰리룸 아파트가 필요하시다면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